아, 엠버스들 오늘 원정 경기죠. 3대3 농구가 대만에게 졌다는 소식을 또 전해드리면서 저희 농구 오랜만에 해설로 복귀한 우성일입니다.
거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네, 경기 시작됐죠? 1경기를 마지막 버저비터를 맞으면서 동점으로 끝났어요. 네가 빨리 각도로 하라고 내 해설할 테니까.
아, 오빠 같이 하면 안 돼요? <laughs> 진짜?
안돼 안돼. 두 개를 다 하기 쉽지 않아 민지야.
같이 해야지, 진짜.
아, 최성진 선수 굉장히 능력은 좋은 선수예요. 아, 또 안효진 또 실수를 하네요. 아, 저 멘탈 어떡하죠? 어? 저 진짜, 아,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고쳐지질 않아요. 잔소리를 하면 또 멘탈이 또 나빠지기 때문에 잔소리 할 수가 없네요. 표정에서 감정이 다 드러나는 친구예요. 안효진 선수 마인드 컨트롤이 필히 필요합니다. 예. 그러나 사람은 고쳐지지가 않죠. 아, 승찬 이승찬 선수의 약점, 슛이 없어요.
아, <laughs>
슛이 없다는 게 가장 큰 약점이죠.
원래 슛하는데.
그래서 shagging하면은 굉장히 사실 편하긴 합니다. 아, 수비하는 입장에서 이승찬 선수는 슛이 없다는 거. 그러나 굉장히 꾸준히 일을 잘하는 선수예요, 이승찬 선수. 그건 굉장히 큰 장점이에요. 든든한 보배라는 거죠, 사실. 단 슛이 없다는 거. 아, 아니요, 저거 보세요. 잡자마자 제가 주지 말라고 분명히 했는데 또 잡자마자 패스를 바로 해요.
와, good shot! 아, 귀 아픈 것 같아.
아, 저 진짜 단점인데.
<laughs>
같은 팀도 준비가 안 돼 있는데 바로 패스를 먼저 줍니다. 예.
안 돼.
아, 상대방 선수지만 굉장히 잘해요. 빠르고 높고 슛이 있는 선수예요.
이제 심심하겠네요, 오빠.
기다리고 있다고. 아, 이승찬 선수, 아, 로우 좋아요. 슛이 있죠. 슛이 있어요.
오케이!
역시 최성진 선수는 큰 키에 비해서 미드 레인지 슛이 좀 길기 때문에 굉장히 190의 장신이면서도 사실상 동방에서는 stretch four big man이죠.
어, 좋아.
스트레치형. 엠버스의 요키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우!
말씀드리자마자 또 공수에서 이렇게 또 활약을 보여주네요.
좋아!
아, 하이에서 좋아. 아, 또, 아, 이승찬 선수. 아, 저거 야외 외곽 있으면 안 되는데, 이승찬 선수가.
또지, 오빠! 아이고.
아, 무리였어요. 정지현 선수 조금 무리였어요. 아, 지금 상대방, 너무 좋은데요.
리바까지!
빠르고 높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좋아요. 아, 이승찬 선수, 아, 그냥 찬스 줬죠? 이석훈 선수.
아, 까비.
아, 저거 넣어줬어야 되죠. 아, 간간히 들어가는 저 사이드의 그 미들이 꼭 하나씩은 꼭 들어가야 합니다.
아, 아파.
나이가 듦에 따라 왜 이렇게 저에게 땀 냄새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싫으네요, 저한테 스스로가. 이거 나이 탓인가요? 정민주 선수. 뭐죠? 이 채취는 뭐죠 도대체? 안유 선수 과연? 아, 이거 보세요.
아.
멘탈 또 흔들렸어요, 안효진 선수.
아.
턴오버를 하자마자 슛 들어가는 건 안 들어간다는 겁니다. 상대방에게 코트 마진 지금 약 마이너스 8이에요. 안효진 선수.
내일 쉬어요, 오빠?
내일 저녁에 수업 있어요.
쉬는 거네.
아, 뭘 쉬어.
일단.
나가긴 나가지.
아, 일단 쉬네.
왜요?
아니, 그냥.
아, 안효진 선수. 안효진 선수 손가락 저거 어떡하죠? 아, 속상합니다.
까비, 까비, 괜찮아.
아, 너무 속상해요.
괜찮아.
아, 저 멘탈 또 저 또 다 지금 표정에서 나오죠 지금? 확대 한번 해보세요. 표정에서 지금 멘탈이 나가고 있어요. 어?
같은 팀 맞냐고.
아, 좋아요.
와!
아, 안효진 선수 느려요.
아, 안 돼!
너무 느려요. <laughs> 너무 느려요. 뺏었는데도 어떻게 저렇게 느리죠? <laughs> 아, 좋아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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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뿌려야죠. 아, 좋아요. 안효진 선수, 안효진 선수, 안효진 선수.
어, 빠졌어!
아, 안효진 선수.
야.
아, 이승찬이 살렸습니다. 안효진 선수.
승찬 오빠 진짜 몸싸움 좋다.
이승찬 선수는 지금 든든한 빅 맨이에요. 엠버스에. 예. 약 100kg에 육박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몸을 또 주체를 못해요 지금. 아, 좋네요. 약간 body checking인데 제 생각엔 파울이었어요. 보이지 않는 파울인데 좀 슬기롭게 넘어가네요.
승찬 오빠도 저 포지션이 아니었는데.
아, 자꾸 승찬 선수가 외곽에 자꾸 있으니까 쉽지 않죠. 추성희 선수 좋아요.
오.
야, 찬스 왔습니다.
됐다!
아, 저거 봐요.
아!
아, 이거 빼야 돼요. 바로 빼야 돼요 지금 이거. 아, 상대방이 헛웃음을 지금 나올 정도면 진짜 빼야 됩니다.
웃고 계시잖아요, 지금.
멘탈이 지금 나갔어요 이미. 예, 이미 아예 나갔어요. 예.
욕심내, 욕심내! 와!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굉장히 좋아!
안효진 선수 좀 안 좋아요.
아, 진짜 웃겨 죽겠네.
파울도 안 하고요. 예. 오직 자기 슛을 위해서 있는 팀이에요. 좀 슛 재능은, 아, 좋아요. 아, 드디어 하나 보여주나요? 야, 드디어 하나 보였어요.
야!
드디어 하나 보였어요.
스톱이야, 스톱!
드디어 하나 보여줬어요.
양팀 파울이 없네요. 굉장히 지금 스무스하게 하고 있다는 거죠.
어이구, 어이구.
3번 3번 형! 재호 형 3번! 형 뒤에 가!
빨리 욕심내!
아, 이승찬 선수 저거 아니죠. 아, 왜 굳이.
와, 그래 백커트 열심히 해준다.
아, 좋아요. 아,
홍범 나이스!
와, 열심히 뛰어서 엄지발짝 빠진 것 같아요, 또.
속상하네요.
진짜 영혼 없는 것 봐, 진짜.
아니야. 아, 기회죠?
와!
아, 좋아요. 이렇게 한 방씩 꽂아줘야 돼요.
3번 계속 그거야. 3번 로우에서 미들이야.
저거밖에 없습니다. 냉정하게. 그러나 한 번씩 꽂아줄 때마다 상대방에게 허탈감을 주죠. 이렇게 슛 하나씩 넣어줘야 돼요, 이석훈 선수. 같은 팀끼리 싸우네요.
사이가 안 좋나 봐요. 같은 팀끼리 싸우는.
<laughs>
아,
사이가 안 좋으시네.
친구들끼리 왜 저래? 3번! Backdoor 가라고!
아, 조성민 선수. 아, 과연. 아, 아쉽네요. 아, 찬스였는데 아쉬워요.
아, 이겼다 형.
저 진짜 한국으로 오면 해요. 밥 먹어요.
네?
한국으로 오면 진짜 밥 먹어요. 인정이 해가지고.
아, 너 거짓말이었어? <laughs> 아니, 진짜 기대하고 있는데 이 새끼 이거 지금 나의 가족을 농락하는 거야?
헤어졌다가지고
어?
오빠 스타일이 고양이상인데.
아, 너무 좋아.
진짜? 예, 고양이상이에요, 완전.
너도 고양이상이잖아. 근데 넌 왜 이래?
매를 본다니까? 진짜? 나 고양이상이라 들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고양이상이야. 노가리상인가? <laughs>
진짜.
아, 안유희 선수. 안유희 선수답지 않게 수비를 좀 해주고 있네요. 열심히. 예. 원래 그래야 됩니다. 턴오버가 나더라도 조금 열심히 땀을 좀 빼야 돼요.
파울이다.
그럴수록
야, 파울 올려줘. 두 개 올려야 돼, 두 개.
몸의 긴장도를 좀 많이 풀어야 되거든요.
한 개 더 올려. 아까 파울 했잖아.
안유희 선수가 좀 열심히를 많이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능력이 분명히 있는 선수예요. 게을러서 그렇죠.
오케이.
뭔가 게으른 천재 같은 느낌이 좀 있죠. 굳이 비유하자면 방성윤과 좀 비슷하다고 봅니다. 슛만 있죠. 슛만. 그 슛마저 안 터지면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지만 저 선수는 다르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조직력 있다, 되게. 수비 짜임새 있다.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수비, 수비!
안 맞아, 안 맞아.
끝까지 수비! 오빠 움직여!
움직여야 돼요, 움직여야죠.
움직이면서 움직여, 움직여!
아, 움직여야 돼요. 아, 와, 좋아요, 좋아요, 유진 선수.
좋아, 끝까지!
아, 좋아요.
상원이 형 드리블 치고 슛해도 돼.
아, 좋네요.
좋아!
상대방이 도와주고 있어요. 네, 상대방이 도와주고 있어요.
패스만 주지 마. 공부 주라고.
좋은 스파링 파트너 같습니다. 아, 갑자기 던지네요.
와우.
아, 누군가가 잡아주겠지 하는 슛인가요?
아이고!
아, 너무 급했어요. 아, 상대방 또 코트 맞은 마이너스 6점 아닙니까 지금?
까비, 까비. 저 혹시 테이핑 있어요?
네?
테이핑 있어요?
네. 왜요? 얼굴 가리기?
아, 진짜 짜증나, 진짜. 테이핑 좀 빌려주세요.
왜?
아, 진짜 엄지발가락 빠진 것 같아. 이렇게 붙여놓게.
저기 저 검은색 그 가방 있지? 거기에 검은색 테이프 하나 있어.
오빠가 이따가 끝나고 주세요.
아, 이미 있어 그냥. 그것도 못 찾으면 나가 뒤져. 너 민주 왜 안 왔냐?
민지 시골 간 거 아니에요?
아, 그래?
응.
아, 너무 좋겠다. 근데 나 이제 여자친구랑 같이 농구하면 너무 좋겠다, 그치?
<laughs> 사귀었어, 벌써?
걔 농구하긴 해?
어, 엄청 해요. 엄청.
아, 그래?
잘해, 잘해.
정말 정말 몇 개를 던지나요? 정말.